제53주년 소방의 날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 지금 이 순간에도 전국 각지에서 국민의 안전과 생명을 지키기 위해 헌신하고 계신 소방가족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. 그동안 소방공무원 여러분은 항상 국민의 곁에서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 주었습니다. 절체절명의 재난 현장에서 목숨을 건 인명구조와 화재를 진압하는 등 국민이 계시는 곳이라면 어디든 달려가는 국가 안전의 수호자로서 그 사명을 다해왔습니다. 재난의 양상이 다양하고 예측하기 어려워지면서 소방의 역할도 갈수록 중요해졌습니다. 재난 현장에서 대응 기능을 강화하고 체계적인 예방 정책을 수립하고 집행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해 주기를 바랍니다. 정부도 부족한 현장 소방 인력 확충을 가속화하고 부족, 노후 장비를 지속적으로 보강해서 소방 공무원 여러분이 보람과 긍지를 가지고 직무에 매진할 수 있도록 세심하게 지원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제53주년 소방의 날을 축하하며 여러분 모두의 건승과 행복을 기원합니다.